지금 눈을 감아도 좋고 떠도 좋습니다. 그냥 잠깐만 가만히 있어 볼게요. 누군가 당신에게 묻습니다. 하나님, 부처님, 어디 계세요? 증명해 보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되묻고 싶어요. 지금 누가 당신을 살리고 있죠? 당신이 심장아, 뛰어 라고 명령한 적 있나요? 위야, 소화 시작. 머리카락아, 오늘은 0.3mm만 자라자. 그랬다면 미용실이 망했겠죠? 그런데도 심장은 뛰고 밥은 알아서 소화되고 피는 쉬지 않고 순환합니다. 몸이 한다고요? 몸은 생명이 떠나가면 그 일을 못합니다. 그렇다면 그 움직임의 배후는 무엇일까요? 이건 믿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보라는 말입니다. 전기처럼요. 전기는 어딨어? 하면 잘 안 보이죠? 하지만 조건이 갖춰지면 빛으로, 열로, 움직임으로 드러납니다. 신성도 그래요. 어딘가에 따로 숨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생명으로 드러나는 중입니다. 그래서 수행이란 무언가를 더 얻는 게 아니라 잠깐 내가 붙잡고 있는 나라는 개념을 살짝 내려놓는 것. 그러면 내가 애써 살지 않아도 나를 살리는 것이 이미 나를 살리고 있었다는 걸 조용히 알아차리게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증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 그게 대답입니다. 이미 그대가 그러하지 않습니까?